금융당국이 이번 주에 발표하는 50년 만기 주담대 개선 방안에서 연령 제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만 34세 이하로 제한하는 방안 등이 역차별이라는 논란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 인기가 높아진 50년 주담대가 DSR 우회 수단으로 지목된 상황이라 은행들이 자발적으로 나이 제한을 적용하는 분위기입니다. 금융권 등에 따르면 금융위원회가 50년 만기 주담대 개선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50년 만기 주담대는 시중은행들이 경쟁적으로 출시하면서 1개월도 안 돼 2조 원 넘게 팔렸습니다. 게다가 최근엔 정부가 연령 제한을 검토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일주일 만에 1조 원이 몰리는 등 막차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실제 대출 신청자 중에서는 은퇴를 앞둔 50대와 60대 비중도 많았다고 합니다. 다만 주택담보대출 개선안에서는 만 34세 이하 제한을 담지 않으며 은행권 자율에 맡길 방침입니다. 금융당국 관계자는 연령대로 제한을 두거나 상품을 판매할지 말지에 대한 별도의 가이드라인은 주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론 시중은행들이 자발적으로 나이 제한을 하거나 상품 판매 중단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BNK 경남은행이 50년 주담대 상품을 판매하지 않기로 했으며 BNK 부산은행도 출시를 보류했습니다. 또 신한은행과 광주은행은 출시할 때부터 만 34세와 50세 이하로 나이 제한을 했으며 수협은행도 지난 24일부터 만 34세 이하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수요가 급증한 인터넷 은행 중에서는 카카오뱅크가 만 34세 연령 제한을 했습니다. 한 은행 관계자는 평균 기대 수명이 만 84세 정도이기 때문에 만 34세부터 받아야 돈을 갚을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50년 주담대 상품에 만 34세 연령 제한을 하더라도 가계부채 억제 효과는 크지 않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최근의 대출 증가세가 단순히 50년 만기 상품 때문만이 아니라 집값 바닥론과 금리 인하 기대감이 형성됐다는 평가입니다. 한국은행 총재는 부동산 관련 대출이 늘어난 건 사람들이 금리가 안정돼 떨어질 것이라고 예측하고 그런 예측이 많아지고 집값이 바닥이니 대출받자는 인식이 깔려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비은행 관계자는 30년 만기 주담대라고 해도 평균 7에서 8년 차에는 대부분 중도 상환이 되고 있다며 무조건 50년 만기를 채우는 게 아닌데 마치 이 상품 때문에 가계대출이 확대된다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